안녕하세요. 플러피 레코즈의 설기씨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요 blank 드로잉북이라는 걸 구매한 지는 거의 한 달 가까이 된 것 같은데요. 이게 뭐 드로잉북으로도 그렇지만 가격 대비 용지 퀄리티나 이 완성도가 너무 괜찮은 노트라서 이게 다꾸하기에도 뭐 스크랩북으로 쓰기에도 너무 좋겠더라고요. 그런데 요게 제 기억으로는 제가 에이식스, 에이파이브 두 종류를 구매했는데 어, 가격이 에이식스가 한 삼천오백 원? 어, 이 정도 했던 것 같고 에이파이브가 한 뭐 사천오백 원, 오천 원? 그 정도였던 것 같거든요. 거기에 요 피브이씨 커버까지 하더라도 실제 한 권에 한 칠천 원을 넘지 않는 정도로 사용이 가능한데, 일단 요 표지 디자인은 딱 요 그림 하나 있고 그냥 이렇게 무지예요. 이렇게 이게 백팔십 도 일단 펼쳐지거든요. 그런데 요 용지 재질이, 용지가 도톰한 용지인 것도 괜찮은데 그냥 이 종이질도 너무 괜찮고 해서 솔직히 이 정도 가성비 좋으면서 어, 깔끔하고 예쁜 스크랩북용 노트를 찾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서 일단 제가 구매를 했었는데요. 이 표지를 오늘 한번 꾸며보려고 합니다. 이 안에 뭐가 있냐면, 제가 <laughs> 인스타 광고를 보다가 사무실이 미어 터질 것 같아서 랩핑지 백오십 매 정도를 택배비 포함 만 원에 드립니다. 뭐 약간 이런 <laughs> 광고를 제가 보게 됐어요. 그래서 아니 뭐 사무실이 얼마나 미어 터지길래 또 얼마나 예쁜 걸 주려나 하고 봤는데 랜덤이라서 정확히 어떤 게 오는지는 모르겠더라고요. 단지 이제 그 백오십 장 중에서 뭐 귀여운 캐릭터 종류의 랩핑지로 할 건지 빈티지한 뭐 혹은 클래식한 걸로 할 건지 요 정도를 선택할 수 있었어서 제가 한번 오늘 열어보고 이 안에 있는 랩핑지를 활용해서 이 노트 표지 꾸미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뭔가 스티커 같은 걸 덤으로 주신 것 같아요. 그쵸? 마테로 이렇게 붙여놓으셨네요. 뭔가 인스 같은 걸 몇 종류 이렇게 덤이 또 있네요.
어, 뭔가 요 덤도 요 인스 똑같은 종류를 되게 많이 주셨어요. 요거랑 요 귀여운 고양이 인스, 햄스터인가요? 그리고 어, 이런 떡메모지도 덤으로 넣어주셨습니다. 요렇게 지금 랩핑지인데 이쪽이 떡제본이 되어 있습니다. 아, 양면 랩핑지네요, 이게. 이렇게 양면으로 되어 있고 약간 동화 같기도 하고 게임 일러스트 같기도 한 그런 느낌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오십 장인 것 같거든요. 이거는 빈티지한 랩핑지인 것 같습니다. 이쪽은 이렇게 클래식한 느낌으로 제가 아마 기억에 어, 귀여운 캐릭터 오십 장, 나머지 백 장은 클래식 약간 이렇게 선택을 했던 것 같은데 요렇게 아, 요건 떡제본이 왼쪽에도 있습니다. 이건 아마 주문한 건 아니고 이 랩핑지도 덤으로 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덤 중에 이 녀석은 양면은 아니고 단면이네요. 이 중에 지금 뭘로 데코를 해봐야 할까 싶은데 솔직히 제가 노트를 좀 깔끔하고 차라리 꾸며도 좀 패턴 형태로 붙이거나 하는 걸 좋아하는데 약간 요게, 어, 좀 제가 그런 선호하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차라리 굳이 뽑아본다면 요 패턴이 그래도 조금 더 나을 것 같긴 한데 살짝 고민이 좀 되네요. 제가 기존에 원래 랩핑지를 엄청 자주 쓰거나 하는 건 아니지만 이전에 제가 로망에서 구매했던 요 랩핑지가 있는데 음, 그래도 기왕 쓸 노트니까 저는 요 로망의 랩핑지를 활용해서 꾸며보겠습니다. 요 곰돌이 요것도 귀여울 것 같고 이 분홍색도 귀엽죠? 우선 요 랩핑지 하나로 깔끔하게 좀 꾸며볼게요. 우선 커버를 빼주겠습니다. 요 커버인데요. 일단 폈을 때 커버가 조금 더 길어서 이 랩핑지 두 장을 중간을 연결해 줘야 할 것 같아요. 요 정도 하면 그래도 조금 많이 위화감이 들진 않으면서 얼추 맞을 것 같아요. 약간 요 부-, 이어붙인 선이 요 선 정도 와서 접힐 때도 좀 이 부분이 잘 보이지 않는 위치에 놓아주려고 하거든요. 접착은 이 십 센티미터짜리 양면 테이프로 해주겠습니다. 뒷면에 다 양면 테이프를 붙여왔고요. 이제 여기에 붙여줄 텐데 요 연결된 선이 있는 요 부위 먼저 떼서 붙여볼게요. 이 부분을 지금 마스킹 테이프로 살짝 바닥에 부착해놨고요.
짠! 이렇게 제가 여기를 작업하다가 실수로 살짝 접어버려가지고 조금, 심지어 여기도 제가 원래 라인을 여기에 맞춘다는 걸 이상하게 접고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여기는 뭔가 다른 걸로 좀 꾸며주려고요. 여기를 마스킹 테이프로 살짝 붙여주겠습니다. 최근에 텐바이텐에서 구매했던 희봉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주면 뭔가 어울릴 것 같아서 짠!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로 이쪽을 마감해줘서 조금 더 깔끔한 느낌으로 완성을 해봤습니다. 뭐 여기에다가 뭐 라벨지를 붙여서 이름이나 노트 제목을 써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약간 노트를 쓸 때 어, 노트 자체로 그냥 쓰는 것보다는 꼭 노트에 뭘 덕지덕지 붙여서 쓰는 걸 <laughs> 좋아하다 보니까 기존에 가지고 있는 노트들도 뭐 표지에 스티커나 약간 스크랩처럼 막 이것저것 붙여놓은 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번에는 랩핑지를 한번 제가 평소에 많이 사용을 안 했었는데 너무 귀엽게 잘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완성된 노트로 여기다가 어, 여기다가 이제 업무나 작업 관련된 먼슬리 이런 건 따로 구분해서 조금 적어주려고 이렇게 사용할 노트를 오늘 꾸며봤습니다. 랩핑지 랜덤 박스는 비용이 비싸지 않고 하다 보니까 저도 약간 호기심에 구매를 했었는데 실제로 포장을 가볍게 하거나 할 때는 나쁘지 않게 사용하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여기까지 오늘 저랑 같이 노트 표지 꾸미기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